한동훈이 오늘 이재명 대표께서 식사하신 그 자리에 가서 저런 사진을 남기는 것을 보니까 대략 국짐이 얼마나 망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건국 이래 이런 낮은 수준의 정치가가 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오죽하면 김어준 총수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이 찍들조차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절규하는 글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데 한동훈의 유세는 초딩이나 쓸 언어입니다. 특히 상대당 대표에게 범죄자 프레임을 씌우고 악담을 하는 게 전부입니다. 집권당으로서 지금의 경제난과 민생고를 해결하고 외교 파탄과 전쟁 불안을 해소하겠다는 의지도 해법도 비전도 없습니다. 아니, 그리고 어느 쪽이 범죄자 집단입니까? 대통령 부인이 부적절한 명품백 선물을 받고 해병대 채상병 사건을 그 정도의 일로 축소하는 외압을 행사한 것이 불법 아닙니까? 나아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던 고속도로를 처가 땅이 있는 쪽으로 구부러지게 하는 것이 권력형 비리이고 탈법이며 의대 정원은 국민 건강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인데 정권의 실정을 덮어줄 선거용으로 이용하는 게 양심불량의 탈법 아니겠습니까? 이래서 지금 국민들 민심이 터지고 정권 심판론이 확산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해서 현재 판세가 이렇게 된 결정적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통령 리콜 선거라고요.
리콜 선거다. 리콜처럼.
작동이 계약서하고 완전 다르게 작동이 되어 왔기 때문에 2년 동안 이제 한쪽에서는 폐기 처분하자, 뭐 탄핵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전에 리콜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이거 고쳐놔. 고쳐놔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여론조사 갖고는 여론조사가 뭐 1%가 나오더라도 나는 소신대로 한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론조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예.
그래서 실제 투표를 해서 선거 결과로 의석에 영향을 주는 것 말고는 우리들의 의사를 전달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표율이 높아질 거다. 이게 제가 생각한 데이터를 보면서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본 첫 번째 거예요. 첫 번째.
음.
두 번째는 지난번 그 화요일 날 했던 MBC 여론조사에서 그 데이터를 그 유튜브 연장전에서 보여줬는데 사람들한테 총선 하면 뭘 느끼냐고 어떤 감정을 느끼냐고 물어봤는데 민주당 지지자들은 분노를 제일 많이 느끼고 두 번째로 많이 느끼는 감정이 기대였어요.
기대도 있군요.
예, 기대. 분노가 제일 압도적인 감정이었고 그분들은 그 다음이 기대였어요.
예.
근데 국힘당 지지자들은 최고로 많이, 많이 답을 한 게 혼란이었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군요.
이게.
음.
네, 공감합니다. 사실 과거에는 언론은 언론인 척은 했었죠. 검찰도 공정한 척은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를 향한 무리한 수사가 일부 대중의 지지를 얻자 자신감이 과해진 것 같습니다. 민낯을 너무 많이 보여줬고 구속영장 기각 후에는 동력을 굉장히 많이 상실했죠. 이제 검찰 출신이 정치에 입문하려고 하면 시민들은 결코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에 범야권 200석을 얻게 된다면 저는 딱 두 가지만 제대로 해도 만족할 것 같습니다. 검찰과 언론을 이제 와서 갱생시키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고 제도적으로 불가역적인 파멸을 해주길 바랍니다. 그러나 본 투표가 남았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지금 분석 결과 박빙 지역이 더 늘어났다. 승부를 알 수 없는 지역이 50개 정도 된다. 여론조사 믿지 마라. 반드시 투표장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민주당이 여러분들의 당비를 통한 탄탄한 자본으로 여론조사 곳을 넘는 규모로 자체 조사를 계속 돌려보고 그것에 따라 이 대표는 1분 1초를 쪼개가며 전국 박빙 지역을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런 말씀을 하니 저도 안심이 안 됩니다. 수십 개의 지역구가 수요일에 누가 더 많이 투표를 나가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선거판입니다. 너무 떨립니다. 마지막까지 꼭 투표를 안 하신 분들은 해주시고 이미 투표를 하신 분들은 더욱 주변에 투표를 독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